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드온 세 번째 여룹바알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기드온이 여호와 샬롬의 제단을 쌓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을 힘입어서 바알과 아세라 제단을 부수는 그 이야기를 제가 나눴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 나눴지 않았습니까? 샬롬, 그 평안이란 것은 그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두렵지만, 정말 두렵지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주시는 은혜가 바로 평안이다. 제가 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네. 그런데 그 오늘 본문을 말씀 보면 그 기드온이 두려워했던 그 상황이 진짜 발생하게 됩니다. 그 상황이 발생하게 돼요. 그 말씀이 바로 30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읍 사람들이 이르되 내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아멘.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마음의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기드온을 끌어내서 죽이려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적국이 미디안 사람들인가요? 아니요. 그 성읍 사람들, 그 자기와 함께 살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기드온을 죽이려고 해요. 왜? 바알과 아세라상을 깨부셨다고. 하나님의 백성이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쩌다가 이 지경에 이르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바알과 아세라 제단을 부셨다고 지금 기드온을 죽이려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보세요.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백성이에요? 홍해를 건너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백성이라고요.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면서 하나님께 감사했던 그런 민족이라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몇백 년 전에, 고작 얼마 전에 이스라엘 땅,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보였던 민족이었다고요. 근데 그 민족이 타락해서 하나님을 버린 것도 부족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명령을 행했다고 바알과 아세라상을, 우상을 깨부셨다고 이 기드온을 죽이라는 이 백성의 모습을 보십시오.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이럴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이럴 수가 있냐고요.
그런데 묵상해 보면요, 그럴 수 있는 게 인간이에요. 그럴 수 있는 게 인간이다 싶어요. 여러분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좋은 영양소가 있는 음식이 부패하면 더 악독한 냄새가 나요. 우유가 그렇다고요. 성분이 좋은 영양소가 많은 우유가 부패하면요, 상하면요, 지독한 냄새가 나요. 마찬가지로 기독교가 부패하면요, 다른 어떤 것보다 더 지독한 냄새가 나요. 왜? 그만큼 더 좋은 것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종교, 더 좋은 것을 많이 가지고 있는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타락하면 타락할수록요, 더 지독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타락할 수 있게 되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지 않고요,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요, 우리는 그렇지 않을 거다라고 말할 수 없는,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어느 누가 그걸 자신할 수 있습니까? 난 그렇게까지 타락하지 않을 거야 라고 누가 자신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윗을 생각해 보세요. 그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을 위하여 자신의 전 인생, 전 삶을 드렸던 인물이었다고요. 그가 왕이 되고 더 이상 그를 힘들게 하는 요소들이 없어지자, 괴롭히는 일이 없자 그는 타락을 했어. 어느 자리까지 타락을 했습니까? 남편이 된 여자를 취해서 임신을 시키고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그 남편을 죽이는 일까지, 그 일까지 했던 것이 다윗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런 상황이 안 돼서 그렇지, 우리가 그렇게 타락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요, 어느 누가 나는 그렇지 않을 거야 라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근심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지금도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다니는 시대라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만 발을 엇디디면 금세 타락하고 금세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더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얼마나 선할 수 있나? 아무리 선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일지라도요, 상황과 환경이 바뀌면 언제든 악을 행할 수 있는 것이 인간이더라고요. 그게 인간의 본연의 모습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끊임없이, 정말 끊임없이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아무리 선하게 행동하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끊임없이 우리가 고백해야 될 것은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할 때에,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에 적어도 우리의 발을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 참 재밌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읽었던 33절과 34절 말씀인데요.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아멘. 미디안과 아말렉이 함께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왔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치고 군대를 형성하고 이제 전쟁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때 이 상황에 빠지게 되자 기드온이 나팔을 불며 하나님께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나팔을 불며 사람들을 모았어요. 그때 제일 먼저 응답한 사람이 누구였느냐? 아비에셀 사람이에요. 이 아비에셀 누군지 아세요? 기드온의 고향 사람들이에요. 아비에셀 요아스의 아들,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었으니까 자기 고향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그 고향 사람들이 누구예요? 방금 전에 기드온이 바알과 아세라상을 찍었다고 해서 그 기드온을 죽이려고 했던 바로 그 사람들요. 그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참 재밌어요. 호떡 뒤집듯이 그냥 확 뒤집은 거예요. 어떻게 사람의 마음이 이럴 수 있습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얼마 전에 그 기드온이 바알과 아세라상을 무너뜨렸다고 죽이려고 했던 그 사람이 이제는 기드온 옆에서 제일 먼저 나팔을 불 때 부름을 받고 달려온 사람이라는 거예요. 인간의 극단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가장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자가 때로는요, 나중에는 여러분들을 가장 도움이 되는 자로 변화될 수 있어요. 가장 힘들게 했던 그 아비멜렉 사람들이 지금 제일 부름을 받아 제일 먼저 달려온 자들로 변화됐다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란 거예요. 왜? 연약한 존재니까. 그러게 마음은 극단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함부로 그 사람을 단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의 마음은, 그 사람은 절대 마음을 돌리지 않을 거야. 그렇게 말해서는 안 돼요. 왜? 그 이후에 그 사람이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모르니까. 사람의 마음은 그래요. 이랬다가 호떡 뒤집듯이 그냥 그 다음날 바로 뒤집어가지고 전혀 아닌 것처럼 말할 수 있는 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해야 될 자세는 뭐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섬기는 것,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들을 섬기는 것 말고 다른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함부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함부로 그 사람에 대하여 결정하지 말고요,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들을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마찬가지로요, 똑같이 지금 나에게 너무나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사람 의지하면 안 됩니다. 왜요? 언제든 그 사람은 변화될 수 있으니까요. 바뀔 수 있으니까요. 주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사람 의지하지 않고 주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사람은 언제나 그렇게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클리블랜드 한인장로교회 성도님 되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요, 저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좀 나누기를 원하는데, 이 기드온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배우고 기억해야 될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이 싸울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영, 여호와의 영이 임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싸울 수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영이 임할 때 이스라엘은 싸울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 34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무릎을 맞으니라.
아멘. 미디안과 아말렉의 공격이 지금 눈앞에 나타났어요. 그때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문장이 있어요. 바로 뭐예요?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니라. 아멘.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아멘. 즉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는 기드온의 모습 속에서 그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부를 수 있었냐? 그의 능력이 아니란 거예요. 기드온 능력이 아니에요. 누구의 능력이에요? 성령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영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했을 때에 가능하더라는 거예요. 싸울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임하시다는 표현이 영어 성경에는 각각 다르게 나와 있는데 NIV에는 came, 왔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근데 RSV라든지 뭐 다른 성경에 보면 clothed, 옷 입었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논문 자료를 찾아보니까 히브리어 원어에 가장 가깝게 표현된 것은 뭐냐? 성령의 옷 입혔다 하는 거예요. 즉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는 것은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영이 옷 입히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옷 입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되는 줄 믿으십니까? 아멘. 맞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어떤 뜻일까요? 어떤 능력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간다. 도대체 어떤 능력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능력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슈퍼맨과 같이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이겨내고 우리가 극복하고 무찌르고. 여러분, 능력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런 능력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강해지고 우리가 극복하고 우리가 무찌르고 이거 아닙니다. 예를 들면 프리웨이에서 차가 달린다 생각해 보세요. 프리웨이에서 막 차가 달려요. 이 차를 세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있다 쳐요. 그럼 어떻게 그 차를 세울 수 있을까? 예를 들면 두 가지를 예를 들 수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슈퍼맨 같이 되는 거예요. 100마일로 달리고 있는 자동차를 세울 수 있어. 어떻게 세울 수 있어? 슈퍼맨처럼 막 날아가는 거예요. 후 날아가가지고 이 자동차보다 더 빨리 딱 날아가서 앞에 딱 서가지고 막 막는 거죠. 깨 서가지고 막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또 다르게 세울 수 있어요. 어떻게 하세요? 손가락 하나로 세울 수 있어요. 뭔지 아시겠어요? 경찰 제복을 입고 있으면 돼요. 경찰 제복을 입고 있으면 달리는 차 손가락 재서 세우라 그러면요, 서요. 왜? 내가 잘나서? 내가 잘생겨서? 내가 날아갈 수 있어서요? 아니요. 경찰 제복을 입고 있으니까. 국가가 그 사람에게 권위를 준 거예요. 능력을 준 거예요. 차를 세울 수 있는 능력을 줬어요. 그거를 거부하면 그 사람은 더 큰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착각하는 거예요. 내가 슈퍼맨이 된다고 생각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입는다. 내가 슈퍼맨이 돼가지고 모든 악마들 다 내가 다 무찌르고 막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 능력이 아니라, 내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옷 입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선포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를 하는 거예요. 사단에게 선포를 하고 환경에게 선포를 하는 거예요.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이 기드온의 능력도 마찬가지예요. 기드온이 지금 당장 뭐 슈퍼맨처럼 날아가서 미디안 사람들 때려부신 게 아니잖아요. 성령의 능력으로 덧입혀서 나팔을 불었을 때에 사람들이 오는 거라고요. 누가요? 자기를 죽이려 했던 그 아비멜렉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힘으로 하려고 해요. 여러분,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 힘이 강해지고 우리 힘이 능력이 지고, 아니요, 그게 능력이 아니에요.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거예요. 나는 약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경찰이 그 경찰의 제복을 입었을 때, 경찰복을 입었을 때에 국가로부터 주는 권위로 차를 세우고요, 차를 가게 하고요, 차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능력은 우리 자체의 능력이 아니라 덧입혀 주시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드온이 자신의 능력으로 할 수 없어요. 성령이 덧입혔을 때에 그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되더라는 거죠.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도대체 무슨 옷을 입고 있느냐?
남들에게 어떤 옷이 보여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좋은 옷 입고 있다고 좋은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깨끗한 옷 입고 있다고 내가 깨끗한 사람이에요? 아니라고요. 비싼 옷 입고 있다고 내가 귀한 사람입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성령의 옷을 입어야 돼요. 성령의 옷 입어야 돼요. 그래야 세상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깨끗한 사람으로, 귀한 사람으로서 그들에게 보여질 수 있고요, 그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거예요. 환경이 아닌 사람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하는 모든 그런 어려움이 나의 능력이 아닌 덧입혀 주심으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어요. 누가복음 말씀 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을 이끌으시며.
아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에 제일 먼저 표현한 게 뭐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 해요. 아니, 예수님도 그러신데 하물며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덧입힘 없이 사역을 한다고요? 성령의 덧입힘 없이 신앙생활 하신다고요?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끊임없는 기도가 그거예요. 주님, 나의 인생 속에, 나의 삶 속에 성령으로 덧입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모습이 보여지는 게 아니라 성령에 덧입혀서 성령님이 보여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잘나서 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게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한 사람의 변화를 통해 이스라엘은 싸울 수 있다는 거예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의 변화를 통해 이스라엘은 싸울 수 있습니다. 우리 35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아멘. 미디안의 공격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시간에 지지난 두 번에 걸쳐서 기드온에 대해서 나눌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땠어요? 맨날 뺏겼잖아요. 그 미디안의 공격 앞에 벌벌 떨었다고요. 그래서 겁이 나서 그 밀을 포도주 틀에 타작했던 그 기드온의 모습 우리가 다 기억하잖아요. 그런데 그 미디안의 공격 앞에 항상 고통을 받고 피해를 입고 항상 빼앗기기만 했던 그 이스라엘이 성령에 덧입힌, 성령에 임재된 그 한 사람의 변화로 말미암아 싸우려고 해요.
싸우려고 해요. 싸우기 위해서 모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중요한 핵심은 바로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군중이라든지 어떤 그 군중 심리에 의해서 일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변화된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분인 줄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범죄한 한 사람, 범죄한 아담이 숨어 있을 때에 아담아 어디 있느냐 불러내셔서 다시 시작하셨죠. 광야에서 절망에 빠졌던 모세에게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시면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해내셨어요. 그 한 사람을 불러서 구해내셨다고요. 잠자고 있는 사무엘에게 가셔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불러내셔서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세우시고 이후에 다윗에게 기름을 붓는 마지막 사사로서 쓰임을 하셨다고요. 실패한 자리에 고기나 잡고 있던 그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셔서 초대교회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다메섹에 가는 그 바울의 그 한 사람을 바꾸셔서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고 부르셔가지고 이방인을 구원하는, 정말 다른 모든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사도의 직분을 맡기신다고요. 천주교의 부정과 부패 그리고 잘못된 신학사상과 면죄부로 찌들었던 타락했던 그 교회를 마틴 루터라고 하는 그 한 사람을 부르셔서 종교개혁을 일으키시고 지금 교회를 올바른 복음을 선포하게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은 역사를 보세요. 많은 사람들 통해서 일하시는 게 아니라 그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기드온이 먼저 변화됐기 때문에 결국 그 마을 사람들이 변화됐어요. 그 마을 사람들이 변화됐기에 결국 이스라엘 백성의 납달리 지파와 다른 여러 지파들이 모이기 시작했고요. 미디안과 싸울 수 있었어요. 하나님 손으로 승리할 수 있었어요. 이게 성경의 법칙이에요. 이게 성경의 법칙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변화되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한 사람부터 변화되어야 돼요. 나부터 변화되어야 돼요. 내가 변화됩니다. 변화되어야 됩니다. 기드온처럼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변화되어야지, 내가 변화되어야지 그 변화로 우리 교회가 변하고요. 우리 교회가 변하면 이 클리블랜드 땅이 변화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말씀 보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곳에서 찾아보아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 성읍을 용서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람이 몇 명이에요? 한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돔과 고모라가 죄인들이 많아서 멸망했다고 얘기를 해요. 그죠? 타락했대요. 그 동성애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했고, 죄가 창궐했기 때문에 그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했다고 얘기합니다. 잘 보세요, 성경을. 죄인이 많아서 그 성이 멸망했을까요? 아니요. 의인이 없어서 멸망한 거예요. 우리는 착각하기 쉬워요. 죄가 많아서 그 성이 멸망했다고 생각해요. 아니요. 의인 10명이 있었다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의인이 없어서 망한 거라고요. 소돔과 고모라는 죄 때문에 망한 게 아니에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망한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는 타락해서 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하는 한 사람이 없어서 망한 거라고요. 이 시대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변화되기 위해서는 필요한 사람이 한 사람인 거예요. 우리가 변화되면요, 지금 우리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변화되면요, 이 클리블랜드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변화되면, 하나님의 뜻 안에 쓰게 되면, 그 성령이 덧입게 되면 이 교회가 바뀌고, 이 교회가 바뀌는 것뿐 아니라 이 땅이 하나님의 거룩한 땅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기드온은 지금 엄청난 위기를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는데 위기를 만난 거예요. 제가 이번 주에 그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 아무튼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지라도 풍랑은 와요. 폭풍은 와요. 하나님의 뜻대로 아세라와 바알 그 우상을 깨뜨렸는데 마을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려고 다짐을 했는데 미디안이 공격하는 거예요. 정말 어처구니 없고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인생의 장애물들, 인생의 어려움들 우리 앞에 계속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경제적인 문제, 관계의 문제, 신분의 문제, 여러 가지 어떤 문제가 여러분들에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주님은 아십니다. 주님은 아십니다. 기드온이 성령에 덧입어 자기의 삶을 주님께 드렸을 때에 이 기드온 한 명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듯이, 지금 우리가 만나는 이 문제 속에 성령에 덧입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요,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또 다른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 이 하나님의 법칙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그거예요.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 내가 주의 성령을 덧입는 자 되기 원합니다.
내가 정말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지금 해나갈 수 있는 그 일을, 그 작은 일일지라도 그것을 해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놀라운 역사를 이뤄나가시는 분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을 통하여 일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기드온처럼 때로는 어려움과 문제가 우리에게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럴지라도, 그런 환경이라 할지라도 더욱 주님 의지하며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을 통하여 역사하시며 인도하실 그 주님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을 더딥혀 주시옵소서. 마음을 더딥혀 주시고 생활을 더딥혀 주시고 그들의 언어와 그들의 삶을 더딥혀 주셔서 이들이 성령으로 말하고 성령으로 행하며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귀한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